도로 위를 계속 달려가는 로드스터. 병원에 나오고 7시간 정도가 지났을까. 눈앞으로 완연한 산의 풍경이 펼쳐진다. 후지산 스카이라인이라 적힌 표지판, 목적지에 상당히 가까워진 모양이다. 한없이 밝고 투명했던 여름하늘은 어느새 새까만 저녁 하늘로 변한다.
降ってきたわね。
어두워진 하늘 아래로 빗방울이 떨어진다.
ちょっと待ってなさいよ。フォローを出すから。
あ、うん。
갓길에 차를 세우곤 주섬주섬 뭔가를 챙기는 히메코씨. 그리고 잠시 후
屋根があったんだ。
まあ、大したのじゃないけどね。
양옆에 있는 창문까지 올리고 나니 로드스터는 보통 차량 같은 모양새가 된다. 줄곧 비가 내릴 땐 어떻게 하나 궁금했는데 이렇게 하는 거였구나. 다시 달리기 시작하는 루나스. 본격적으로 내리기 시작한 비가 노면에 하얀 연기를 피운다. 두터운 비구름은 아직 저녁 전임에도 주변을 밤처럼 어둡게 만들고 있었다. 응? 머리에 닿는 차가운 감촉에 위를 올려다보니 천장에 고인 물방울이 똑똑 떨어지고 있었다.
悪いわね。これボロだからさ。
아무래도 방수포가 낡아 물이 새는 모양이다. 게다가 비는 쉽게 그칠 것 같지 않아 보인다.
節美、これ頭にかけてなさい。
あ、うん。
나는 히메코 씨에게 받은 타월을 자신의 머리 위에 올려놓는다.
姫子さんは？
平気よ。それに、どうせすぐにやむと思うから。
じゃあ、私も平気。
히메코 씨는 괜찮다고 이야기했지만 어쩌면 타월이 이것 하나뿐일지도 모른다. 내가 젖는 걸 걱정한, 걱정한 모양이지만 나로선 히메코 씨 쪽이 더 걱정이었다. 하지만 내가 타월은, 타월을 다시 돌려주려 하자.
やめなさい、節美。
え？
평상시와는 전혀 다른 말투, 히메코 씨의 표정이 딱딱하게 굳는다.
でも、それじゃあ姫子さんが。
いいのよ。私は濡れようが平気だから。
でも、
ただし、節美に風邪なんてひかせたら承知しないわよ。
가만 안 있어. 도대체 누가? 기세가 사나운 파란의 소나기. 무정할 정도로 차가운 비였다. 이래선 언제 그칠지 모르겠다.
舐めないでよね。勝手にこの格好してるんじゃないわよ。
중얼거리며 혼잣말을 하는 히메코 씨. 마치 보이지 않는 누군가와 대화를 하고 있는 것 같았다. 물방울을 튀기며 달린 로드스터. 한없이 이어진 새까만 하늘, 어느덧 도로는 스카이라인으로 접어든다.
もし寒いようだったら言ってね。
うん、大丈夫。
비에 젖어가는 히메코 씨를 쳐다보며 난 조심스럽게.
이렇게 대답한다. 일단 어디서 비를 피하는 편이 좋지 않을까요? 그런 당연한 제안조차 할 수 없었다. 마치 모든 걸 거부하는 것 같은 모습. 역시 평상시와는 전혀 달랐다. 그건 내가 처음으로 보는 또 하나의 히메코 씨였다. 그렇게 얼마나 더 달렸을까? 어느새 맑게 갠 하늘 위로 푸른 달이 걸려 있었다.
まもなく、富士宮口に到着よ。
그와 동시에 좁았던 산길이 끝나고 갑자기 탁 트인 장소가 나타난다. 이윽고 달리는 걸 멈춘 유노스. 앞쪽엔 주차장이란 간판이 보인다. 등산객들이 많이 찾을 시기였지만 시간도 늦고 날씨도 궂은 탓에 주변엔 다른 차가 거의 보이지 않았다.
はい、缶ウーロン。温かいわよ。
うん。ありがとう。
자판기에서 뽑아온 음료수 캔과 함께 우리들은 좁은 차 안에서 남은 도시락을 먹는다.
冷たくなっても美味しいわね。
うん。
결국 오늘은 여기서 밤을 보낼 모양이다. 물론 그럴 일은 없다고 생각하지만 설마 내일도 올라가려는 건 아니겠지. 어쩌면 히메코 씨는 위로 더 올라가고 싶어하는 걸까?
まだ、上に行くつもり。
さあ、どうしようかしら。
그녀는 고로케를 든 채 애매하게 대답한다. 표지판을 보니 벌써 해발 2400m인 모양이다. 그래도 여기까진 차로 올라올 수 있었다. 하지만 이후부턴 등산로로 직접 올라야 한다. 설사 산 정상까지 오를 생각이 없었다 해도 7층 주민인 그녀에겐 등반 자체가 무리라 생각된다. 만약 정말로 정상을 목표로 한다면 내가 나서서 그녀를 말려야 하지 않을까.
え？
갑자기 문을 열고 차 밖으로 나가는 히메코 씨. 조금 불길한 예감을 느낀 나는 다급히 그녀를 따라 차 밖으로 나간다. 그녀는 맑게 갠 밤하늘을 올려다보고 있었다. 조금 놀랐다. 갑자기 산을 오르려는 건 줄 알았는데. 그런 나의 불안을 눈치챘는지 히메코 씨는 조용히 이야기를 시작한다.
そういえば、以前にさ、年の離れた友達が欲しかったって言ったわよね。
あ、うん。
확실히 파인애플 나무 앞에서 해보고 싶은 것 중 가장 처음 것이었다.
あれさ、ちょっとだけ嘘だったかもしれない。
嘘。
本当は、年が離れてるってよりも、
나이 차가 떨어졌다기보다
あなただから友達になりたかったのかもね。
진지한 목소리로 이야기하는 히메코 씨, 어쩐지 이해할 수 있을 것만 같았다.
その理由は？
うん。難しい質問だけど、強いて言えば、ただの直感かしら。ピンときたって感じね。
나 역시 그런 감각을 알고 있었다. 오늘 치히로 씨와 말할 때 나도 그런 걸 느꼈으니까. 일전에 난 히메코 씨에게 물었다. 나의 누군가와 겹쳐보는 게 아니에요. 라고. 그녀는 반쯤은 그렇다 대답했다. 그리고 그 나머지 반의 이유. 혹시 그 반의 이유가 이건 아니었을까?
ねえ、節美。
一つ質問していい？
うん。
もし、あなたのとても親しい人が少しずつ弱っていったとして、あなたはそばでずっとその姿を見ていたい？それとも、自分の知らぬ間に、いつの間にか亡くなっていてほしい？
난 그 질문의 의미를 생각한다. 그리고 마침내 결론을 내린다.
わからない。
그게 내 솔직한 마음이었다.
私は、ずっとそばにいてあげたいと思うわ。でも、自分が去る立場ならば、逆。そばには、誰もいてほしくない。
矛盾してるわ。
その通りよ。去る者と、残される者は、決して交わることはないのよ。
자신의 고통은 참아도 남의 고통은 참을 수 없다는 걸까? 그래서 그년 치히로 씨도 바다에서 만난 친구도 피한다는 걸까? 그럼 나는 어째서 이곳에 있는 거지? 왜 하필 내가 선택된 걸까? 내가 상대라면 그리 괴롭지 않다는 걸까?
これはね、穴に落ちて初めて気づくことよ。だけど、どんなに私がここに穴があるからと声を上げても、穴に落ちた者の声は地上を歩いている者には届かない。
그것이 진짜 이유. 자신과 마찬가지로 수렁에 빠졌기에 목소리가 닿을 수 있으니까.
あなたは違うわよ。
え？
まだ、落ちかけね。這い上がれる可能性がある。
どっちでも届くことができる。
もし、無理だった時は。
それは、誰もが自分で考えることよ。
自分次第。 그렇다면 지금 이 상황은 히메코 씨가 스스로 판단한 결과란 걸까? 수렁에 빠져서 기도를 멈추고 저주를 했다는 건가?
ほんと、パトラッシュはいいわよね。大好きなネロと一緒に天国に行けるんだもん。ネロだって寂しくないわ。
박사 주제에 아무 대답도 할 수 없었다. 내가 진짜 박사였다면, 아우구스티누스나 히에로니무스였다면.
なんと答えれるのだろう。
じゃあ、これだけでも教えて。神様は、どこ？
え。
聞こえなかったみたいなの。5回でもお祈りしたのに。
神様はどこにいる? 난 아무런 대답도 할 수가 없었다.
ごめんね。わからないわ。
そっか。博士のお姉さんでもわからないんだ。
소녀는 침대에서 일어나 창가로 향한다.
やっぱり、今のお祈り？
겨우 15cm밖에 열리지 않는 창문으로 소녀는 새벽의 푸른 하늘을 바라본다.
ねえお姉さん。私、屋上に行きたい。
屋上？
うん。少しでも高いところでお祈りしたら、聞こえるかもしれないでしょ？神様に。ダメ？
いいえ。わかったわ。
나는 소녀를 부축하며 옥상으로 향한다. 본래 환자에겐 허락되지 않는 장소. 하지만 아이스크림을 사주는 게 고작인 아로하는 아무런 대답도 하지 못하는 무력한 박사는 달리할 수 있는 게 없었으니까. 보라색의 조명이 하얗게 물들어간다. 누구 하나 보이지 않는 살풍경한 장소. 7층 천장보다 높은 펜스 사이로 부는 바람.
ここは、気持ちいい場所だね。
혼잣말처럼 중얼거린 소녀는 자신의 호주머니에서 봉투를 꺼내든다. 그건 예전에 내가 선물한 물건이었다.
やっぱり、これがないと魔法にならないもんね。
그리고 조용히 손을 모으며 해가 떠오르는 하늘을 향해 말했다.
皆が生とされますように、私たちを試みに合わせないでください。
그것은 내가 예전에 가르쳐줬던 주기도문 천주교. 하지만 단순히 그 기도를 외운 것뿐 내용조차 제대로 이해 못하고 있었다. 그저 구원을 위한 마법일 거라고만 생각하고 있었다.
お姉さん、今のは聞こえたと思う？
긍정도 부정도 할 수가 없었다. 그저 듣고 있을 수밖에 없었다. 소용없어. 라고 말해야 되는 걸까? 속죄는 될 거라고 말해야 되는 걸까? 아니면 8년이나 살 수 있었던 걸 하느님께 감사해야 한다고 타일러야 하는 걸까?
ねえ、お姉さんも一緒に祈って。
난 고개를 끄덕인다. 끄덕일 수밖에 없었다. 기도를 계속하는 그녀와 마찬가지로 나도 하늘을 향해 기도를 드렸다. 하얗게 밝아오는 하늘, 물들기 시작하는 매일. 그런 흔해 빠진 어느 여름날의 일, 옥상에서 난 그녀를 위해 기도했다. 항상 반쯤은 자신의 용서를 구하던 나. 하지만 지금은 오직 그녀만을 떠올린다.
분명 어딘가에서 들어주고 계실 하나님을 향해 간절하게 한없이 한없이 간절하게 어째선지 눈물이 흘렀다.
どうして泣いてるの？
いいのよ。別に泣いたって。こんな時には泣いてもいいのよ。
それは誰の言葉？イエス様？
아니, 이건 내 말이야. 만약에 내가 성자였다면 내 말이 단순한 위안이 아닌 진짜 마법이었다면
今こそ、奇跡を起こす。
사라지는 자와 남겨지는 자, 친구라 해도 파트라슈가 될 수 없는 하루와 그 순간 나는 스스로의 무력함을 깨달았다. 아침을 맞이한 후지산 중턱, 우리들은 차에서 내려 기지개를 켠다. 오늘도 더울 것 같았다.
ねえ、節美。どこにいると思う？
いきなり、何のこと？
神様とやらよ。
さあ、あなたの方が専門家でしょ。
そうね。そうだったわね。
잠시 생각하던 히메코 씨는
やっぱあそこかしら。
저 먼 하늘을 올려다본다. 한없이 어디까지나 펼쳐진 푸른 하늘을.
やっぱ、もっと近づかないと聞こえないのかもね。
묘한 목소리로 중얼거린 그녀는 동- 등산로를 향해 걷기 시작한다. 설마 진짜로 오를 생각인가? 그런 건 자살행위나 다름없을 텐데.
本気なの。禁忌なんでしょ、カトリックには。
元には関係ないわ。